카니발 사 세대 디젤 구 인승 시그니처 모델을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오토상회입니다. 자, 연예인이 탔던 카니발 구 인승 시그니처 모델이 저희 오토상회에 입고가 되었습니다. 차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일 년형 모델이고요. 최초 등록 이십 년 구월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구만 칠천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옵션 풍부하게 풀옵션으로 거진 들어갔습니다. 옵션 하나씩 하나씩 만나보도록 할게요. 엘이디 라이트 들어가 있고요. 자, 전방 카메라 around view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검정색 색상이고요. 자, 앞쪽 타이어 만나볼게요. 앞쪽 타이어는 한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타이어 상태는 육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고요. 어, 검정색 색상이고 완전 무사고에다가 상태는, 외관 상태는 에이 플러스급입니다. 아주 깨끗해요. 자, 엔카에서 무사고 진단 받았고요. 이렇게 썬루프 있고요. 어, 이 차의 장점은 완전 무사고에 흔히 우리가 얘기하는 도색이 안 들어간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어, 출고됐을 때 그대로 그 상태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무칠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렇게 엘이디, 어, 대류등 옵션 들어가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는 한 팔십 퍼센트? 예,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타이어는 아주 상태가 양호합니다. 자, 사이드 스텝 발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서 타고 내릴 때, 어, 카니발이 좀 높잖아요. 어, 편하게, 어, 타고 내리고 이렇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열 만나보도록 할게요. 이 열에는 이렇게 보시면은 의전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연예인이 탔던 차량이에요. 연예인이 누가 탔냐 라고는 말씀을 못 드릴 것 같고요. 네, <laughs> 연예인이 탔던 차량이고요. 이렇게 발판을 딱 밟고 올라가면요, 이렇게 의전 시트가 있습니다. 보시면 열선 시트, 통풍 시트, 그 다음에 유에스비 포트가 딱 이렇게 있어서 뭐 전자제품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렇게 전동 시트 있고 리클라이너, 리클라, 리클라이너 기능이 있어서, 어, 또, 어, 탔을 때 일 등석 비즈니스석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자, 냉온 컵홀더 있고요. 그 다음에 무선 충전 패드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 시트는요, 마사지 시트가 있어요. 자, 마사지 이렇게 보시면 안마 시트죠. 그래서 마사지 이렇게 번호를 누르면요, 코스별로 네, 마사지를 딱 받을 수 있는 흔히 안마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직접 앉아서 한번, 어, 이 시트를 한번 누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laughs> 어, 이쪽 보시면은 좀 기본 시트죠. 이게 예, 기본 시트인데 요 의전 시트가 여기 한쪽만 네, 이렇게 개조가 되어 있습니다. 제가 앉아서 한번 이 시트를 누려보도록 할게요.
자, 보시면 옆에도 어, 모든 유리에 이렇게 어, 저기 돼 있죠. 프라이버시 커튼이 장착이 되어 있어요. 연예인이 탔던 차이기 때문에 네, 이게 프라이버시 커튼이 다 장착이 되어 있고, 이렇게 제가 앉았을 때 리클라이너를 딱 올리면은, 네, 내리면 이렇게 내려가고, 리클라이너를 딱 올리면은 이렇게 편하게 뭐 누워서 가는 거죠. 그렇죠? 네, 리클라이너에 아주 편안하게 어, <laughs> 여행을 즐길 수 있는 그런 일 등석 의전 시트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썬루프가 있어서요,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뭐, 뭐, 아무래도 카니발 이렇게 천장이 막혀 있으면 햇빛도 덜 들어오고 뭐 개방감이 좀 적어서 멀미를 하신 분들도 있다고 하네요. 근데 또 이렇게 썬루프를 열고 다니면은 또 멀미가 좀 줄어드는 경우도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이 열 이제 뒤쪽 보시면 전동 시트, 트렁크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지금 보시면 이렇게 밑에 바닥에 원래 의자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쵸? 근데 지금 의자가 빠져 있습니다. 왜냐? 그 연예인이 다니면서 짐을 싣고 다니고 옷 같은 거 긴 거를 어 이제 접히고 이럴까봐 이렇게 여기다가 옷걸이로 해서 긴 옷들, 뭐 원피스라든지 뭐 코트 같은 걸 걸기 위해서 이렇게 그 밑에 의자를 뺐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는 게 의자는 모두 제가 갖고 있습니다. 자, 블랙박스인데 저 부직포로 되어 있는 거라서 붙이면 되고요. 자, 여기 의자 있죠? 원래 세 명이 앉는 의자, 네, 뒤에, 뒤, 의자를 제가 따로 갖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의자 앞에 두 개, 이 열 시트 의자를 제가 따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 여기에 이렇게 딱 의자가 있던 자리인데 요 의자를 어, 갖고 있으니까 직접 장착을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검사 받을 때 싣고만 있어도 이렇게 검사가 통과가 가능하니까요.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바닥에도 장판 모노리움이라고 이렇게, 어, 장, 이렇게 돼 있어서 깔끔하게 차 관리하면서 또 탈 수 있고, 아무래도 방음 효과도 더 있고요. 주행할 때 노면 소음 같은 게 올라오는 게 좀, 어, 줄어들죠. 자, 이제 운전석 옵션들 한번 만나볼게요. 워낙 이 열, 삼 열의 옵션이 좋았던 차라서 자, 운전석이 조금 예, 기본적인 옵션들만 들어가 있는데 그래도 시그니처 모델이니까 다 들어가 있어요. 반자율 주행 가능하고요. 레이더 있어서 뭐 전방 추돌 방지, 그 다음에 차선 이탈 방지 보조, 그 다음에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도 가능합니다. 자, 아까 얘기했던 around view 이렇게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앞쪽 카메라, 뒤쪽 카메라 다 양쪽 사이드 카메라 다 있고요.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고, 조그 방식 타입의 기어, 그 다음에 키 두 개 다 갖고 있습니다. 자, 오토 슬라이딩 도어 이렇게 옵션까지 다 들어가 있고, 통풍 시트 양쪽으로 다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자 파킹, 오토 홀드까지 다 있습니다. 네, 썬루프 열리고 닫히고 잘 됩니다.
네, 닫히고 열고, 그 다음에 유보랩이 장착이 되어 있어서 핸드폰 연동해서 시동도 미리 걸고 문도 열고 닫고 할 수 있는 옵션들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네, 개방감 있죠. 네, 하이패스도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자계기판 딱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사이드미러, 네, 이렇게 볼 수 있죠. 계기판을 통해서 이렇게 사각지대까지 다 볼 수 있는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고, 워크인 시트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오토상회가 직접 매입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저희 오토상회에서 어, 이 차는 뭐 특별한 차이기 때문에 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어, 제가 볼 때는 어, 가성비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고요. 시트도 다 갖고 있으니까 뭐 구조 변경 따로 안 하시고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